우리가 이 반역자 이름을 잘 기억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또 생각하시나요? 네.
중국 가면 중국의 영웅 중에 악비라는 영웅이 있잖아요. 그 악비가 모함에 의해서 죽게 돼요.
예. 예.
그래서 그 악비를 모함에서 죽게 한 사람을 동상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다 가면서 때려요.
예. 예. 침도 뱉고.
침도 뱉고 그게
아,
예.
수백 년째 계속해서.
네, 네.
근데 우리도 좀 그런 거 만들어 볼까요?
네, 좋은 것 같아요.
그냥 그 얼굴 형상 하나 만들어서 가다가 이렇게 사람들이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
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예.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네.
방송에서 너무 과격한가?
<laughs> 아이, 뭐, 근데 뭐 다들 하고 계시는 거니까요.
어,
저는 그리고 이 문제에서 한 짧게 세 가지 정도가 생각나더라고요.
네.
첫 번째는 일제 일본, 뭐 지금 일본의 침략 야욕은 현재로서도 경계해야 된다.
네.
두 번째, 정말 우리 국가가 부강해야 된다. 그러니까 국가가 부강하지 않으면 이런 일도 반복된다. 마지막은 진짜 역사청산 잘해야 된다. 보세요. 지금 윤석열 내란 국면에서 이 민주공화정의 정체의 그 근본을 파괴하려고 했던 사람들, 그러면서 윤 어게인을 지금도 끊임없이 획책하면서 이 내란을 정당화하려 했던 사람들 얼마나 아직 많이 있습니까?
네.
역사청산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또 이런 일 발생할 수 있다. 저는 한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오늘 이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예, <laughs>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
봐요, 똑똑하다니까. 아우, 똑똑해, 똑똑해.
와.